아무도 예상치 못했다. 옥빛 삼각지대에서 울린 단 한 발의 총성이 수십 년간 누적된 긴장을 불붙일 줄은. 병사가 전사하고 로켓이 마을에 쏟아지며 F-16 전투기가 자위 4여 년 만에 처음으로 출격했다. 단 하룻밤 사이에 4만 명이 넘는 민간인이 집을 떠나야 했다. 태국과 캄보디아는 무엇 때문에 충돌하고 있는 걸까? 왜 국경 지역의 한 사원이 두 나라 사이의 분쟁을 일으킨 걸까? 그리고 왜 다른 나라들까지 이 상황을 우려하고 있을까? 오늘 영상에서는 외교, 군사, 역사적 전투의 배경을 파헤칩니다. 명확하고 깊이 있는 분석으로 현재의 정세를 함께 이해해 봅시다. 여러 국제 분석에 따르면 2025년 태국과 캄보디아 간의 긴장은 단일 사건이 아닌 국경 지역에서 오랫동안 쌓여온 갈등의 결과라고 합니다. 시작은 5월 말 옥빛 삼각지대에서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이 지역은 두 나라가 여전히 분쟁 중인 땅입니다. 교전 중 캄보디아 군인 한 명이 사망했습니다. 양측은 서로 먼저 발포했다고 주장했지만 이를 독립적으로 확인한 자료는 없었습니다. 그 이후 국경 상황은 조용히 고조되었습니다. 일부 보고서에 따르면 순찰로 인근에서 폭발물이 발견되어 태국 군인이 부상을 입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태국 정부는 국경의 일부를 폐쇄하고 캄보디아와의 고위 외교 접촉을 일시 중단했습니다. 이는 접경 지역 주민 보호를 위한 조치로 밝혔습니다. 최고조는 7월 24일 소규모 충돌이 공식적으로 발생하면서 찾아왔습니다. 로이터, DW, 예루살렘 포스트 등 국제 언론에 따르면 양측은 국경의 여러 지점에서 포병 로켓 보병을 동원했습니다. 일부 포탄은 태국의 민간 지역에 떨어져 사상자가 발생했고 민간인이 포함됐을 가능성도 제기됐습니다. 태국 공군은 1980년대 이후 처음으로 캄보디아와의 분쟁에 F-16 전투기를 투입했습니다. 태국은 공습이 군사 목표를 겨냥한 것이라고 주장했고 캄보디아는 이를 방어선을 넘어선 행위라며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긴장이 고조되며 4만 명이 넘는 주민이 피난을 떠났고 다수의 학교와 의료시설이 문을 닫았습니다. 이로써 양국의 국경은 동남아시아 지역의 핵심 안보 위기 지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군사적 수단 없이도 양국이 긴장을 풀 방법이 있을까요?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태국과 캄보디아 사이의 긴장은 수십 년 동안 지속되어 왔으며 그 뿌리는 식민지 시대의 인도차이나 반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1917년 프랑스가 설정한 국경 지도는 당시 프랑스 식민지였던 캄보디아에 유리하게 경계를 정했습니다. 하지만 이 지도는 법적 효력과 정확성 면에서 논란이 많았습니다. 국경 인근의 종교 유적지인 프레아 비히어 사원이 분쟁의 중심이었습니다. 1962년 국제사법재판소 ICJ는 이 사원이 캄보디아의 영토라고 판결했습니다. 태국은 초기엔 이를 수용했지만 완전히 동의하지는 않았습니다. 2000년대 초반 캄보디아가 ICJ의 판결 해석을 요청하면서 긴장이 다시 고조되었습니다. 캄보디아는 사원 주변 지역도 자국 영토라고 주장했습니다. 2013년 ICJ는 프레아 비히어 사원의 동쪽과 남쪽 인접 지역이 캄보디아에 속한다고 확인했지만 태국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태국은 해당 판결이 권한을 넘어섰고 역사적 근거가 부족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식민지 시대의 불분명한 국경선이 장기 분쟁의 주요 원인이라고 분석합니다. 양국 모두 프레아 비히어 사원의 문화적 가치를 인정하고 있지만 인접 지역의 소유권 접근권, 관광 수익을 둘러싼 갈등으로 이 지역은 자주 긴장 상태에 놓이곤 합니다. 역사적 요소 외에도 이 분쟁에는 경제적, 안보적 이해관계도 얽혀 있습니다. 산악 지형은 해당 지역을 통제하는 측의 전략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ICJ 판결은 국제적으로 법적 구속력이 있지만 실제 이행은 정치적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의지는 태국과 캄보디아 모두에서 불안정한 상황입니다. 2025년 7월 24일은 태국과 캄보디아 간 긴장에서 결정적인 전환점으로 간주되며 국지적 국경 충돌에서 보다 조직적인 제한적 교전으로 전개되었다. 이날 벌어진 사건들은 인도주의적, 외교적 영향을 초래했을 뿐 아니라 지역 분쟁 통제 가능성에 대한 여러 의문을 제기했다.
The Guardian 및 엘 자지라 등 국제 매체에 따르면 24일 새벽 무렵 BM-21 로켓과 무인항공기 UAV를 이용한 일련의 공격이 타무엔톰 사원 인근, 즉 국경과 맞닿은 지역을 향해 실시되었다. 태국 측은 해당 공격의 배후로 캄보디아를 지목했다. 발사된 로켓 일부가 국경 인근의 주거지역과 의료시설에 떨어져 민간인 피해를 발생시켰으며 어린이와 노약자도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다. 수린주에 위치한 일부 지역 병원은 긴급히 환자와 직원을 대피시켜야 했다. 그러나 현장 보고는 아직 독립적 검증 단계에 있으며 국제기구는 공식적인 사상자 수치를 발표하지 않았다. 관측자들은 다각적인 전황 보도 속에서 신뢰할 수 있는 자료 접근은 시간이 필요하며 정보 출처의 중립화가 필수적이라고 경고한다. 같은 날 정오 태국 왕립공군은 F-16 파이팅 팰컨 전투기를 투입해 보복 공습을 감행했다. 공격 대상은 로켓 발사 추정 지점과 캄보디아 영토 내의 병참 기지였다. 태국 국방부는 이번 공격이 제한적 방어 조치로서 즉각적인 위협을 제거하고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다. 공습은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졌으며 전술적 정확성이 높았다고 평가되었다. 이에 대해 캄보디아 정부는 강하게 반발했으며 태국이 국지 분쟁 상황에서 과도한 무력을 사용했다고 비판했다. 국영방송 연설에서 캄보디아 정부 대변인은 이번 행위를 주권 침해 이자 대화 기회 훼손이라며 비판했고, 같은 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 긴급 회의 소집을 요청하며 분쟁 확산 억제를 촉구했다. 7월 24일 사건은 특히 국경 인근 주민들에게 뚜렷한 여파를 남겼다. News.com, AU와 The Australian 보도에 따르면 국경에 가까운 태국 여러 주에서 약 4만 명의 주민이 24시간 이내에 긴급히 대피했다. 다수의 학교, 보건소, 시장이 임시 폐쇄되었고 소셜미디어 및 지역 언론에서는 불안감이 확산되며 국경 탈출로가 단시간 내에 혼잡해졌다.
한편 캄보디아 측 언론도 국경 인근 마을 일부에서 주민 대피가 이루어졌다고 보도했으나 그 규모는 태국보다 작았던 것으로 알려졌다. 다만 국경 지역 정보 접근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캄보디아 민간 피해에 대한 공식 수치는 아직 널리 공개되지 않았다. 인도주의 피해 외에도 7월 24일 사건은 외교적으로도 큰 충격을 주었다. 교전 발생 후 불과 48시간 이내에 태국은 프놈펜 주재 자국 대사를 소환하고 방콕 주재 캄보디아 고위 외교관을 추방했다. 이는 더 제루살렘 포스트의 보도이다. 양국 간 일시적으로 체결되었던 일부 국경 협력 협정도 정지되었는데 여기에는 공동 순찰 출입국 관리, 안보 정보 공유 등이 포함된다. 아직까지 고위급 회담이 전혀 열리지 않은 가운데 전문가들은 양국 간 외교 채널이 완전히 단절될 위험이 있다고 경고한다. 이는 2011년 긴장 국면에서 이미 한 차례 경험된 바 있다. 국경 분쟁에서 군사력은 단순 병력 배치뿐 아니라 전반적인 전투 억제력 및 전장 구도의 형성에 핵심적 역할을 한다. 태국과 캄보디아의 경우도 예외가 아니다. 국제 국방기관 및 지역 언론에 따르면 태국의 연간 국방 예산은 50억, 60억 달러 수준으로 동남아시아 내에서도 상위권에 속한다. 이 예산을 바탕으로 태국 왕립군은 다음과 같은 규모와 현대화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상급 및 예비 병력 포함 약 30만 명 이상의 병력 보유. 공군은 약 50기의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 중 20기 이상은 미국산 F-16 및 스웨덴제 그리펜 JAS 369 전투기이다. 해군은 호위함 상륙함 원거리 순찰선을 운용하며 해안 방어 및 영공 통제 작전에 충분한 역량을 보유하고 있다. 게다가 태국은 미군, 일본 및 아세안 회원국들과의 정기적인 양자 및 다자 훈련을 통해 후방 지원 훈련 연합작전 역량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반면 캄보디아는 국방 예산이 비교적 적은 편으로 연간 6억 10억 달러 수준이며, 이는 태국의 약 1호 516에 불과하다. 캄보디아 무장 세력은 주로 다음과 같은 구조로 되어 있다. 국경 지역 중심의 약 12만 5천 명 규모 보병 위주의 병력. 공군과 해군은 소규모이며 현대적 전투기는 보유하고 있지 않다. 장비는 대부분 경무기, 기본 장갑차 수송, 헬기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과거 여러 국가의 지원으로 확보된 것이다. 여러 독립 군사 분석에 따르면 캄보디아는 공중 우세를 확보하거나 복잡한 기동작전을 펼칠 능력이 거의 없으며 지상 방어 전술과 지역 병력의 유연성에 의존하고 있다. 이로 인해 양국 간의 군사력 격차는 명확히 드러난다. 그러나 일부 전문가들은 군사력이 항상 분쟁의 결말을 결정짓는 유일한 요소는 아니라고 지적한다. 복잡한 지형, 전술적 위치의 우위, 그리고 국제사회의 지지를 얼마나 이끌어낼 수 있는지 등의 요소 또한 현장 전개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어떤 지역 분쟁에서도 군사적, 역사적 요소 외에 국내 정치 상황과 국제 정세의 영향은 상황을 형성하고 유지하거나 복잡하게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태국과 캄보디아 간의 긴장도 이 같은 규칙에서 예외는 아니다. 이번 장에서는 세 가지 핵심 측면, 태국의 국내 상황, 캄보디아의 전략, 그리고 지역 및 글로벌 배경을 순차적으로 분석해본다. 라디오 프리 아시아와 파이낸셜 타임스 등 여러 국제 매체에 따르면 태국 정치권은 현재 변화의 시기를 겪고 있으며 특히 유명한 친나와라 가문의 정치 후계자인 패통탄 친나왓 총리의 역할이 주목된다. 사건은 패통탄 총리와 훈센 전 캄보디아 총리 간의 통화로 추정되는 녹취 파일이 유출되면서 시작되었다. 녹취에서 그녀가 캄보디아에 대해 지나치게 유화적 태도를 보였다는 주장이 제기되었다. 비록 이 녹취의 진위는 독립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지만 이 사건은 방콕 내 군부와 보수 진영으로부터 강한 비판을 불러일으켰다. 그 후 그녀는 직무정지되었고 군부 성향의 임시정부가 구성되었다.
일부 지역 분석가들에 따르면 현재의 국경 긴장은 태국 정치 내 군부의 영향력이 다시 떠오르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하다. 일각에서는 캄보디아와의 대치가 내부 문제에서 대중의 시선을 외부로 돌리기 위한 외부 지향 전략일 수 있으며, 이는 수십 년간 정치 중심축이었던 군부의 입지를 강화하려는 의도일 수 있다고 분석한다. 또한 지정학적 요소도 무시할 수 없다. 친나왈라 가문은 중국과의 우호적 노선을 추구하는 반면 태국 군부는 전통적으로 서방, 특히 미국, 계획과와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왔다. 따라서 태국, 캄보디아 관계의 불안정성은 국내의 외교 정책 노선 간의 분열을 반영하는 측면도 있다. 국경 반대편에서 캄보디아 총리 훈마넷, 전 총리 훈센의 아들, 은 2023년 취임 이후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확고히 하려는 과정에 있다. 2025년 초부터 그는 태국과의 국경 분쟁 문제를 국제사법재판소 ICJ에 제소하겠다고 여러 차례 발표했다. 이는 1962년과 2013년 ICJ 판결에서 프레아 비히어 사원 분쟁에서 캄보디아에 유리한 결과가 나왔던 선례에 근거해. 하지만 일부 서방 관측통들은 이 같은 법적 접근이 국내 정치 전략의 일환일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다. 특히 훈마넷 총리는 국내 일부 세력과의 권력 경쟁뿐 아니라 인권개혁과 재정 투명성에 대한 국제적 비판에 직면하고 있다. 따라서 국경 문제처럼 민족주의적 자존심이 걸린 사안에서 강경한 태도를 보이는 것은 국내 지지율을 높이고 아버지 훈센의 정치 유산을 계승하는 지도자로서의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지역 차원에서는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아세안, 이 양측의 자제를 촉구하고 평화적 대화를 조속히 재개할 것을 요청했다. 그러나 아세안은 회원국 내 분쟁에 있어 합의제 결정과 내정 불간섭 원칙으로 인해 중재자로서의 실효성이 부족하다는 비판을 받아왔다. 한편 태국과 캄보디아 모두의 주요 파트너인 중국도 자제를 촉구하고 나섰지만 일부 분석가들에 따르면 베이징은 이번 사태를 면밀히 주시하고 있으며 국제사회의 관심을 분산시키기 위한 전략적 도구로 활용할 가능성도 있다.
특히 이 사태는 아시아 지역에서 미중 긴장이 고조되는 상황에서 발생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된다. 주요 배경으로는 다음과 같은 요소들이 있다. 미국의 대만 지역 내 군사적 존재 확대, 교착 상태에 빠진 미중 무역 협상, 그리고 미국이 동남아 국가들과의 방위 협력 및 기술 공급망 강화를 통해 영향력을 넓히려는 움직임. 일부 전문가들은 태국, 캄보디아 분쟁이 장기화될 경우 외부 강대국들이 지역 내 전략적 영향력을 시험해볼 기회가 될 수 있으며, 이는 군사 지원부터 외교적 정렬 변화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한다. 군사적, 정치적, 외교적 여파 외에도 태국과 캄보디아 간의 국경 분쟁은 지역 주민들과 커뮤니티에 뚜렷한 영향을 남기고 있다. News.com, 무미튜 DW 등의 보고에 따르면 양측 국경의 민간인들은 직접적인 피해를 겪고 있다. 수만 명이 위험 지역에서 긴급히 대피해야 했고, 여러 주거지, 학교, 의료시설의 운영이 중단되었으며, 농업, 국경, 상거래, 관광 등 생계수단이 거의 마비되었고, 일부 전략적 교통로가 차단되어 물자 및 서비스 접근이 크게 제한되었다. 특히 국경 지역에 오랫동안 거주해온 소수민족 공동체의 경우 원래부터 취약했던 삶이 더욱 위태로워지고 있다. 이에 따라 다수의 국제 인도주의 단체들은 주민 대피를 위한 인도주의 통로 개설과 긴급 구호 지원을 촉구하고 있다. 지역 차원에서 이 문제를 주시해야 할 국가들, 특히 베트남은 상황 전개를 면밀히 관찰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태국, 캄보디아 국경의 불안정은 다음과 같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이다. 아세안 내 공급망, 특히 농업, 물류, 소규모 무역에 대한 간접적 충격, 동남아시아 전체에 대한 국제 관광 심리 악화 및 지역의 안보 리스크 이미지 확산. 그리고 최악의 시나리오에서는 미국과 중국 등 강대국이 이 지역에서 군사 및 외교 활동을 강화하는 가운데 충돌이 통제 불능 상태로 확대될 위험도 존재한다. 전문가들은 아세안이라는 상대적으로 안정된 지역 내에서 분쟁이 발생할 경우 국제 협력과 투자 신뢰에 큰 타격이 있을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다.
현재 태국과 캄보디아 간 긴장 상황에서 주목할 만한 점 중 하나는 국제법적 해결 방식에 대한 양국의 접근 방식 차이다. 캄보디아 측은 1962년 및 2013년의 분쟁 사례처럼 이번 사안도 국제사법재판소 ICJ에 회부하고자 하는 의지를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다. 이는 국제법을 통한 외교정책 기조의 연장선상으로 해석되며, 국경 분쟁에서 국제법이 공정성을 가져올 수 있다는 믿음이 반영되어 있다. 특히 양자 합의가 불가능한 경우에는 더욱 그렇다. 하지만 태국은 이번 사안에서 ICJ의 관할권을 인정하지 않고 있다. 방콕 정부는 공식 성명에서 국경 분쟁은 오직 양자 협상을 통해 해결되어야 하며, 사전 합의 없는 사안에 대해 국제재판소의 강제 관할을 수용할 의무는 없다고 밝혔다. 여러 국제법 전문가들은 분쟁 해결 메커니즘부터 입장차가 극명할 경우 평화적 협상이 어려워진다고 분석한다. 이는 현재 사태 해결 전망에 큰 난관이 될 수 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제3자의 중립적 개입이 이번 위기 탈출의 단서를 제공할 수 있다는 의견도 있다. 아세안, 이슬람 협력기구, OIC 또는 유엔과 같은 조직은 중재자로서의 역할을 기대할 수 있는 주체로 평가된다. 단 양측 모두 대화 참여와 충돌 확산 자제에 동의해야 한다는 전제가 필요하다. 그러나 관측자들은 중재가 효과를 발휘하려면 양측 모두 해당 중재자에 대한 충분한 신뢰를 가져야 하며, 각국의 국내 정치 상황이 과도한 압박을 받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지적한다. 현재 동남아 정세는 새로운 긴장 소용돌이에 휘말리고 있다. 이는 프레아 비히어 사원에 대한 역사적 판결에서부터 예기치 못한 군사적 충돌로 이어지는 과정 속에서 드러난 것이다. 이번 위기는 단순한 국경 분쟁이 아니라 내부 정치 전략적 이해관계, 글로벌 긴장이 복합적으로 얽힌 결과다.
어느 쪽이 전적으로 옳거나 그르다고 단정할 수는 없다. 특히 정보가 여전히 불투명하고 독립적 검증이 부족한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평화적 해결과 국제 협상만이 전면 충돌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점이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시사적 분석과 균형 잡힌 시각을 담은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가치 있다고 느끼셨다면 친구나 SNS에서 공유해 주세요. 정확하고 객관적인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